안녕하세요. 정원일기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도치와 함께 해변으로 놀러 나왔습니다.
여기 있네.
야, 오랜만에 보는 헤헤. 오랜만에 보는 저기 비단고동. 와우. 오랜만에 보는 큰 구슬 우렁이죠.
여름에는 보이지 않던 큰 구슬 우렁이가 날씨가 선선해서 그런지 해변으로 조금씩 올라오는 느낌입니다.
음. 근데 왜 이렇게 많지? 엄청 많다.
도치는 비단고동만 잡아도 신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크기는 작지만 오랜만에 개량 조개도 나왔습니다.
오, 싱싱해요.
비단고둥은 개체수는 많았는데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. 이 녀석들이 봄철까지는 커야 그래도 먹을 만큼 한 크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세상에 아무것도 안 나오는구나. 어, 하지만 골뱅이 같지는 않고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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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짠. 어, 없네? 아무것도 없네. 아, 비단조개, 아, 비단고동. 아, 나 왜 자꾸 비단조개라고 하지? 비단고동. 예? 순간 설렜다. 조개인 줄 알고. 껍데기. 야, 얘들아. 어, 얘는 좀 크다. 하지만 얘도 좀 더 커야 되지 않을까. 얘네 실제로 사보니까 이게 얘네들 요리를 해, 하잖아요. 삶아가지고. 그러면 요 정도 크기 되는 애들이, 그러니까 제 엄지손톱 정도 되는 애들인데, 요거 해봐야 줄어들어서 왜 갯고동 같은 거 그냥 옛날에 놀이공원 같은 데 가면 종이컵에 그거를 담아가지고 팔았거든요. 근데 걔네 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막 살이 많이 통통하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딱 그 정도 먹을 사이즈? 이건 아닐 것 같지? 이건 아닐 것 같아.
야, 아, 오, 찾았다. 이거 뭐지? 찾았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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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도치가 드디어 큰 구슬 우렁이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.
여기 비단고동 빵쇼. 비단고동, 어, 근데 크다. 이거는 그거 아니? 아니잖아. <laughs> 어? 아, 슬퍼.
제가 잡은 것도 그렇고 도치가 잡은 개량 조개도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와, 이거 뭐야? 와, 이거 뭐지? 아, 와, 이거 다시 보여주고 싶은데. <laughs> 얘 살아있는 애인가? 살아있는 꼬마기지. 어, 얘 꼬막인데 이 느낌이 어땠냐면, 어, 약간 여기 보이시나? 이게, 어, 요런, 요런 느낌이었거든요. 얘를 이렇게 쓱 파보니까 얘가 나왔어. 여기도 나올래나? 라고 하지만 이거 내가 만드는 흔적일 수도 있어. 어, 어, 제발 좀 파는 만큼 나왔으면. 근데 먼 길 달려왔는데 얘들아, 뭐 좀 주지 않으려? 어? 어? 없다. 없다, 없어. 응?
저희가 이번에 완전 간조 때에 나왔는데요.
얘들아, 얘들아, 비단고동.
마을 주민으로 보이는 아주머니 몇 분이 비닐봉다리에 조개를 가득 담아가시는 걸 봤습니다.
어, 어, 없어, 없어, 없어.
저희도 다음번엔 완전 간조가 아니라 조금 더 일찍 나와서 찾아봐야겠습니다.
비단고동 저 깡통 애들이야. 어, 얘네는 그래도 크다. 비슷한가? 얘도 되게 큰 것 같고, 얘네도 되게 크다. 그래도 일단은 놔주고. 자, 어, 골뱅이들아, 어디 있니, 골뱅이야?
구나. 슈나우저구나. 근데 확실히 비단 고동 애들하고 어, 큰 구슬 우렁이하고 구멍은 차이가 있어요. 그 비단 고동 애들은 그 언덕이 되게 조그매요. 그래봐야 한 오백 원 정도 되는데, 큰 구슬 우렁이 애들은 그 호떡 정도? 한 그 정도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시작하는 게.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크면 당연히 큰 애가 들어가 있고, 그거 정도만 해도 확실히 들어가 있어요. 근데 그 흔적을 찾기가 조금 힘들죠. 어, 여기다 이렇게 보여줘. 이렇게. 와! 이야.
뭐, 아빠 왜 이렇게 많아?
하하하하. 나 있잖아. 이거 이만큼 잡고, 응, 뭘 해줘?
자, 해줘.
도치 줘? 도치를 줘? 안 돼! 골뱅이, 아니, 골뱅이네. 조개야. 이거 달라고?
제일 큰 거. <laughs>
뭐야. 자, 이것도 되게 커. 가져가. 그리고 이거 잡았어.
오, 이거 뭐야?
이거, 이게 꼬막인가 피조개인가 그런데 얘도 있더라고.
사이즈가 또 작은 개량 조개가 하나 나왔습니다.
찾았다.
아, 열심히 잡다 보니 날이 저물려고 하는데요. 해질녘 경치 열심히 구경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놀랬잖여. 너 왜 여기 있어? 응? 놀랬잖여. 다우봐. 야, 어디가? 등 돌리지 마. 야, 왜 등 돌리냐? 치사하게. 어이? 헤헤, 도망가려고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, 무궁화 꽃이 피. 세상에, 조금만 움직여도 여기상 안 간다.